오늘은 마태복음 사백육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말하는데 뭐예요? 강조사항, 결론사항이에요. 아, 진실로 진실로 제일 큰 겁니다. 진실로. 두 번째, 세 번째는 뭐예요? 너희 말하는데요. 음행 외에 뭡니까? 내 배우자가 드디어 딴 사람과 붙은 거예요. 음행. 붙은 거죠. 음행 붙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예요? 원래 나와 배우자가 한 몸이었는데 했는데 배우자가 딴 사람과 붙었어요. 음행이에요. 음행은 뭐냐면 육체로 붙는 거예요. 단순한 성추행이나 음란한 마음 그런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좋아하는 거 그게 아니에요. 남편이 어떤 남자를 여자를 좋아해. 그게 음행 아니에요. 남편이 어떤 여자를 막 쓰다듬었어. 그것도 아니에요. 남편이 맨날 야동만 시청해. 그게 아니에요. 음행은 뭐냐면은 실제로 다른 여자와 성적인 성기의 결합이에요. 음행은 성기의 결합. 이 성기의 결합을 음행 부릅니다. 음행. 성기의 결합이라는 음행 외에 그의 아내를 놓아보내고, 자, 지금 아내가 지금 살리도 못하고 돈도 팡팡 쓰고 막 이런 이 쇼핑 중독에 빠지고 막 진짜 막 매일 여행만 다니고 사는데 이혼하자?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이혼 사유가 안 돼요. 아내가 밥도 안 차려주고 와이셔츠 안 들여주고 아내가 아침에 일어나지도 않고 잠만 자고 이혼 사유가 안 돼요. 뭐만 됩니까? 성기 결합에는 음행 외에는 이혼 사유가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말씀은. 왜? 음행만이 두 몸이 한 놈이 갈라지는 이유입니다. 한 놈이 갈라지는 이유, 음행 한 가지예요. 그래서 음행 외에 그의 아내를 놓아보내고, 이건 뭡니까? 이혼이에요. 이번엔 다 이혼이에요. 이혼하고 다른 자와 결혼하는 자마다 뭐예요? 재혼이에요. 재혼. 내가 지금 드디어 이혼해가지고 이번에 도장 찍고 드디어 다른 자와 결혼한 자마다 재혼하는 자마다 뭐예요? 재혼이 뭐예요? 간음하는 것이며. 그래서 재혼은 간음입니다. 재혼은 간음이에요. 그럼 그럴 거예요. 어, 나는 바람 펴가지고 했어. 상대방이 증거 있냐 없냐? 증거가. 많은 경우에 바람 폈다는 것은 증거가 없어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만약에 정말 증거가 있으면 되는데 대부분 우리는 상상이야, 상상이. 그때 그 여자랑 모텔 들어가 봤어. 증거 있나 그래요? 정말이냐? 들어가면 진짜는 누구예요? 또. 우리는 생각할 때 어떻게 하면 우리는 다 자기가 시나리오 만든 시나리오를 믿고 살아갑니다. 내 시나리오를. 다 그렇게 살아가요. 내 시나리오를 믿어요. 그때 분명히 그 술집에서 여자가 껴안고 있었어. 음행했냐 그거예요.
분명히 둘이 모텔 들어 봤어. 음행이네 그거예요. 쉽게 말하면 많은 사람이 재혼하는 그 경우가 뭐냐면 실제로는 음행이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가. 음행은 재혼해도 돼. 맞아요. 근데 문제는 음행이 아닌데 다 뭐예요? 머리에 상상의 날개를 피고 다 신화를 만듭니다. 친구가 봤대. 내 동기동생이 봤대. 뭘 봤냐? 그냥 같이 가는 걸 본 거예요. <laughs> 음행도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음행으로 이혼하면 사유가 되고 음행으로 재혼되는데 음행이라는 것이 증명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뭡니까? 재혼하면 안 돼요. 그랬어요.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음행이 아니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옥에 던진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무섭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 무서워요. 하나님 무서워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무서워야 되는데 아우 뭐 음행했다고 해가지고 자기가 만들어 놓고 그리고 뭐예요? 실제 아닌데 그래서 뭐예요? 지가 재혼해가지고 지옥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정확하세요. 사람은 정확하지 않아요. 사람은요. 음행 현장을 포착하는 것 외에는요. 다시 말하면 중요합니다. 내가 배우자의 음행 현장에 포착, 내 눈으로 보는 거라든가 어떤 흥신소를 통해서 단서를 통해서 직접 사진이, 그것도 성교의 결합이, 여러분 둘이 베드에 있을 수 있어요. 둘이서 놀 수 있어요. 성교의 결합이 그 나한테 포착되지 않으면 그거는 잘못하면 뭐예요? 잘못하면 지옥이란 얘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직접 나 자신이 직접 성교로 결합하는 것을 목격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것만이 재혼 가능합니다. 바꿔 말하면 그거 외에 모든 사유는요, 이혼 사유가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재혼합니까? 그리고 음행했다는 경우도 있죠. 사실은 아니에요. 사실 아니에요. 그냥 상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이걸 이용해가지고 자꾸 사람들을 재혼시켜서 죽어합니다. 자, 드디어 음행했다가 떨어, 이혼합니다. 그러면 나도 지옥 가고 뭐예요? 또 상대도 지옥 가는 거예요. 또 상대도. 왜? 이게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게 안 떨어지면 뭐예요? 당연히 이것도 분리되기 때문에 이것도 지옥이에요.
또 상대방도 뭐예요? 또 붙으면 뭐예요? 또 지옥이에요. 그럼 뭐예요? 재혼이 주는 효과가 몇 명이 지옥 가느냐? 재혼은요, 네 명에서 여덟 명을 지옥 보내는 거예요. 왜? 그 다음 그 사람 태워서 또 더 되니까. 최소 재혼은요, 네 명에서 여덟 명을 지옥 보내는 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지옥 가는 겁니다. 아, 놓아 보내어진 자와 누굽니까? 이혼 당한 사람이에요. 이혼 당한 사람. 음행죄로 이혼을 당했건 아니면 성격불화로 이혼했건 당한 자와 결혼하는 자도 뭐예요? 난 이혼남이에요. 이혼녀예요. 누가 결혼합니까? 누가 결혼해요? 총각 처녀가 결혼하는 거예요. 왜? 사십 대 정도 되면 돈이 있죠. 어릴 때, 어릴 때, 어릴 때부터 어렵게 자란 여자들은요, 돈 많으면 다 해요. 차에다, 집에다가, 또 좋은 직업에다가 딱 결혼하면 뭐예요? 간음하는 것이다. 그 사람도 간음죄가 적용되는 거예요. 누가? 그냥 멀쩡한 사람이. 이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처녀로 살았다가 저기 이혼당했대. 그 사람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이혼당했대. 착해 보이고 선해 보이는데 신용도 좋은데. 그러니까 덜컥 그래 저런 사람은 좋아하고 결혼 뭐예요? 간음자가 되는 거예요. 누가? 멀쩡한 처녀가. 어떤 여자가 이혼당했어요. 아주 얼굴도 이쁘고 아주 착하고 아주 몸매도 이쁘고 되게 좋은데 어떤 총각이 어, 상관없어. 저 정도면 괜찮아. 하고 결혼 뭐예요? 총각이 지옥 가는 거예요. 왜? 간음이에요. 여러분, 이혼남 이혼녀와 결혼하는 거 뭐예요? 간음이에요. 간음죄래도요. 어디가 적용 안 됩니까? 이혼당했는데 그 사람이 상대방이 죽고 그때만 가능해요. 뭐냐면요, 원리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다 저걸로 봐요. 동물로, 동물로. 여러분 동물 보면은요, 개와 개가 둘이 살잖아요. 이렇게 따로따로. 여러분 동물 보면 이렇게 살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어떤 가정을 이룬 거예요, 쉽게는요. 그리고 그 가정을 하는 것을 인정하래요. 법적 도장을 찍어도 가정이에요. 도장을 찍어도 이혼된 게 아니에요, 영적으로는요. 도장을 찍어도 여전히 뭐예요? 한 가족이에요, 하나님 보실 때는. 그래서 거기서 땅에 붙으면 그 자체가 다 뭐예요? 다 간음죄 되는 거예요. 법적으로 도장을 찍는 게 이혼이 아니래도요.
유일한 이유는 뭐냐면 딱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음행죄에 의해서, 또 본인이 아니라 상대방의 음행죄, 상대방의 음행죄에 의해서 갈라진 경우, 그런 경우는 뭐예요? 다시 싱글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상대방이 죽은 경우, 사별. 그 두 가지 경우만 뭐예요? 두 가지만 싱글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도장을 찍은 뭐든 전부 다 뭐예요? 다 married예요. 다 결혼한 상태야. 하나님 보실 때는. 그래서 결혼할 때 뭐 봐야 됩니까? 건강이나 결혼할 때 또는 무슨 뭐 이 경제력이라든가 결혼할 때 외모 보는 게 아니라 뭐 봅니까? 그 사람이 지금 싱글이냐를 봐야 돼요. 싱글이냐. 어떤 싱글이냐? 진짜 싱글을 봐야 돼요. 이게 결혼 조건이에요. 그게 성경적이에요. 두 번째 뭡니까? 두 번째, 그 사람이 과연 천국 가는 신앙인이냐. 그거 봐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싱글이냐의 문제와 천국 가는 신앙의 문제이냐 문제가 뭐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만 통하면 뭐예요? 나머지 외모나 학벌이나 재력이나 이런 모든 사회적 관계라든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결혼 상대를 찾을 때에 늘 생각할 거, 그 사람이 총각이라는데 그걸 확인해야 돼요. 확인해야 돼요. 정말 총각이냐 그거예요. 사기가 많으니까. 정말 처녀라는 거예요. 사기 많으니까. 그래서 정말 그 사람이 이혼녀나 이혼남이 아니냐를 먼저 검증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정말 그 사람이 정말 사별했다는데 진짜냐 확인해야 됩니다. 만약에 아니면 뭐예요? 아니면 간음죄에 적용해야 돼요. 간음죄. 지옥의 간음죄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요, 진리입니다. 세월이 지나고 앞으로 천년이 지나고 앞으로 만년이 지나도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여러분이 믿고 이 말씀에 따라서 여러분은 행동해야 됩니다. 왜? 죄가 적용되기 때문이에요. 아, 나 몰랐는데 그때 그런 줄. 하나님은 안 봐줘요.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나는 속았습니다. 안 봐줘, 하나님은요. 빨리 그럽니다. 아, 나 그럴 줄 몰랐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안 봐줘요. 하나님은요, 사랑하지 않아요. 사람들은 뭡니까? 아이, 몰랐어. 아유, 아이, 괜찮아. 사람이, 하나님 안 그래요. 하나님은요, 자기의 법대로 안 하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몰랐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은 천국으로 인도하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 문 전화하시죠? 난 상대를 안 해요. 어떤 사람들은. 왜냐고요? 그 사람 끝났어. 자기가 모를 뿐이야. 지옥 가는 이유를. 자기가 모를 뿐이야. 하면 끝났대. 자기는 정당해. 하나님 안 그래 생각해. 하나님 그 사람 지옥 간다는 왜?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많아요. 지옥 가는 사유들이. 하나님 알고 있어. 근데 지옥 가는 사유를 갖고 있는데 모르는 게 정당화될 수는 없을 거예요. 영적인 세계에서. 똑같은 거예요. 불신자가 예수 믿으면 지옥 가죠? 믿죠? 아, 그런지 몰랐어. 어디서 그냥 지옥에서. 그런지 몰랐어. 적용 안 돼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판단자고 심판자예요. 하나님의 판단자인데 나는 그거 몰랐어. 난 속았어. 적용 안 돼요. 그래서 뭐합니까? 그래서 성경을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성경을 안 배워도 성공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미혹되는 거예요. 성경을 배우, 성경을 배우면 우리는 뭐예요? 진리대로 살 수가 있어요. 성경 이십육 권을 왜 배워야 되느냐? 구원을 받기 위해서고 또 하나는 구원을 잃지 않기 위해서예요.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 성경을 배워야 되고요. 잃지 않게 성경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성경을 안 배우고 뭐합니까? 자꾸 이상한 거 하고 있는 거예요. 막 넘어지고 막 지옥. 여러분 지옥은 뭐예요? 너무 멀 거예요. 지옥 가는데. 그럼 여러분께서 성경을 잘 배워서 뭐예요? 성경은 뭡니까? 하나님을 이해하는 거예요. 성경이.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알면 뭐예요? 이해하려면 참 만나야죠. 말씀을 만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이렇게 생각하구나 하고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다양하게 많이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그래서 사복음교회 뭡니까? 창세기부터 욥기까지 강해라고. 또 시편부터 말라기까지 강해라고. 또 마태부터 기록 강해하면 왜 하느냐? 성경을 다 알아야만 우리가 지옥에 떨어지지 않기 바, 방법입니다. 만일에 저, 저희, 저의 문자나 메일을 보내가지고 하면 내가 볼 땐 다 지옥 가. 상대를 안 합니다. 자기들은 뭐예요? 집사, 장로, 권사, 전도사, 목사예요. 난 상대를 안 해요. 왜 하느냐? 지옥 가. 자기는 몰라 왜 지옥 가는지를. 왜 모르냐? 말씀 모르니까. 하나님 모르니까. 여러분, 여러분 지옥 가면은요, 깜짝 놀랍니다. 내가 지옥 몰랐다는 거예요. 왜 지옥 갔는지. 그때 알아, 지옥 가면 왜 갔는지. 왜 지옥 갔는지 알아. 근데 늦었어요. 그 뭐 됩니까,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여러분 해야 할 일이에요. 여러분, 말씀이 왜 배워야 되느냐?
구원받고 일치한 기사예요. 그래서 말씀을 잘 가르치는 교회에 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은 뭐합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돈 많이 벌게 해주는 교회, 건강하게 해주는 교회, 여러분은 행복해주는 교회 다니세요. 지옥 가면 압니다. 그게 아무것도 아닌 걸 알게 돼요. 여러분, 천국 지옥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성경은요, 천국 지옥 외에는 별 쓴 내용이 없다는 것을 그때 가서 정확히 알게 됩니다. 마치겠습니다.